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마티즈 클래식 전국 최저 키로수 이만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 당근카에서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 키로수 이만 팔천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고요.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 자, 수수료 받지 않고 저렴하게 할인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는 제가 이 년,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판매했던 차량인데요. 이 년 동안 뭐 몇천 킬로 거의 안 타고, 어, 다시 재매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취등록세가 면제가 되죠. 자, 그리고 수수료 면제되고요. 매도비하고 성능보증보험료만 살짝 내시면은 이 차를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어, 삼십만 원 할인된 금액이죠. 자, 백구십구만 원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 이제 팔백 씨씨예요. 팔백 씨씨. 자, 세금 부담 없고요. 경차 혜택 받아보실 수 있고, 어, 이제 뭐 단거리 짧은, 음, 근처에서 이렇게 마트 마실용으로 혹은 운전 연습용으로 이보다 좋은 차 없습니다. 자, 마티즈 클래식 이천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당근카에 오시면은 뭐 모닝, 스파크, 레이, 어, 경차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차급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차량 문의 주실 때는 언제든지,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전국 최저 키로수 이만 팔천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 아주 좋습니다. 자, 경차 혜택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어, 취등록세 면제되고요. 부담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 모두 다 깨끗하고요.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오토매틱이죠. 자, 뒷자리 쪽 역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뒤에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요. 여기 뭐 오디오도 있네요. 예, 요것도 뭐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쓰실 수 있으면 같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모습입니다. 자, 팔백 씨씨고요. 어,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도 좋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어, 잘 가고 잘 서고 아무 문제 없이 잘 타실 수 있는 마티즈 클래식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앞쪽 뒤쪽 타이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뭐 새거 수준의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닭발이에요, 닭발. 오랜만에 보죠. 이렇게. 자, 수동식으로, 예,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바닥 매트 깨끗하고요. 자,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뒤에 선반 있고요. 아, 자, 공간이 뭐 넓진 않습니다. 뭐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는 수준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뒷유리 쪽, 자, 옆쪽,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부담 없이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앞쪽은 이렇게 윈도우 창문, 어, 자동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다 수동입니다. 수동. 예, 이렇게 볼록이 거울도 있고요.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되어 있고요. 다른 뭐 특별한 옵션은 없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사백삼십삼 킬로미터, 이만 팔천사백삼십삼 킬로미터, 예, 실주행거리 맞고요. 키로수 당근카에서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핸들 모습이고요. 이쪽에 뭐 오디오 잘 되고 있어요. 오디오 작동 잘 되고 있고, 키는 이쪽에 두 개 있고요. 자, 에어컨 시원하고요. 자, 오토매틱 변속기 있고요. 아래쪽 뭐 시거 있고요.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예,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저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특별한 옵션은 없고요. 어, 차 상태는 깨끗하고요. 뭐 추가적으로 뭐 추가금을 주신다 그러면 뭐 블랙박스라든지 하이패스라든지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추가, 어, 작업을 해서 판매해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위쪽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아주 뭐 상태는 뭐 최상급 자부하고 있고요. 이만 킬로미터대 차가 없습니다. 예, 없고요. 마티즈 클래식, 예, 십일 년형. 제가 이 년 전에 우리 구독자분한테 팔았어요. 그때 이만, 이만 삼천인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에 팔았는데 거의 안 탔어요. 거의 안 타시다가 차 탈 일이 없다 그래가지고 다시 가져와서 제가 뭐 배터리도 교체하고 이제 기본적인 경정비는 다 봐놨습니다. 타이어도 좋고요. 어, 기본적으로 뭐 이제 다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름값이라든지 세금이라든지 뭐 차에 들어가는 유지비용 거의 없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어, 최고의 가성비 차량, 마티즈 클래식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